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10월 6일 화요일 최고의 날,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신 예수님 참 고맙습니다. 사무엘하 18장. 어제는 아침에 혼자 웃을 일이 있었다. 요즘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으니 영성이 좀 다운된 것 같다. 평소에 좋은 태도를 잘 유지하는데 어제는 아침부터 이런저런 불편한 일들 땀시 속으로 궁시렁거렸다. 도대체 뭐 제대로 된 게 없네 그래. 제대로 된 것은 내 마음 하나. 나 이렇게 정말 살고 싶은가? 내가 서울에 있을 때 참 좋아했던 것은 집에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아무 때나 잘 나온다는 것. 여기는 수돗물 틀어서 뜨거운 물 안 나온다. 나는 그래서 저녁에 세수할 때면 물을 핫팟에 끓여서 그 물을 사용해서 세수를 한다. 선교지에서는 사실 물 나오는 자체를 감사해야 하는디 물은 수압이 낮은지라 샤워물도 시원하게 잘 나오는 적이 없다. 그래도 보일러 올리면 뜨거운 물 나오니 그거이 감사. 그러나 물 온도 맞추는 것은 지금도 익숙하지 않다. 집에 있는 거 뭐 하나 그야말로 제대로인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창문에 이가 딱딱 맞기를 하나. 흐흐. 도둑 들어온다고 만들어 놓은 창살 같은 이중 창문을 닫고 여는 것도 아침 저녁으로 일이다. 외출할 때 문은 몇 개를 잠그고 나가야 하는지. 어제는 물 수압 때문에 속으로 궁시렁 궁시렁거리고 있는데 앗! 전기가 나갔다. 흐흐흐. 아이고 배야. 나 혼자 웃고 말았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불평 안 할 테니 전기 들어오게 해주세요. 찍소리 말고 살아야지. 얼른 꼬리를 내리고 깨갱 모드? 어제 후배 선교사들을 만나 점심 식사 같이 하면서 오늘 내가 아침에 그런 생각했다고 하니 집에서 박쥐 나온 이야기, 집에서 쥐들 돌아다니면서 눈이 커다란 쥐랑 그대로 마주친 이야기, 뱀 이야기, 전갈 이야기 하면서 나는 위로를 받았다. 나는 뱀도 본 적 없지, 박쥐 본 적 없지, 전갈 본 적 없지, 쥐들은 집에 있어도 천장에 있어서 소리만 나지 직접 나랑 눈을 맞춘 쥐는 없음에 내가 제일 편안하게 사는 선교사임에 다시는 군시렁거리지 말 것. 하여튼 어제는 혼자 군시렁거리고 혼자 칭찬하고 혼자 웃고 말았다. 하늘나라 올라가면 나는 내가 얼마나 설교를 잘했는가, 상 받는 것보다는 얼마나 궁시렁 거리고 싶을 만한 일들을 잘 참고 이야기하지 않았는지로 상을 받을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혼자 위로했다. 나는 엄살이 좀 심한 것 같다. 흐흐흐. 사무엘하 18장 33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The king was shaken. He went up to the room over the gateway and wept. As he went, he said, "Oh, my son Absalom, my son, my son Absalom, if only I had died instead of you. Oh, Absalom, my son, my son." 자기를 반역한 아들 압살롬이 죽었는데 다윗은 이렇게도 슬퍼한다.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이 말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저절로 느껴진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반역했는데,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배반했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속을 썩히고 썩혔는데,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패역한 자식들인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를 결정하시고, 하나님이시면서도 사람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 실로 놀라운 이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는 평생 예수님을 믿고 동행해도 알 수 있을까? 알 수 없을 것 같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높이, 넓이, 길이를 평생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까? 주님, 저를 구원하여 주셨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대하면서 다시 감사하게 됩니다. 평생 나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로 주님을 원망할 수 없습니다. 내 현실에 대한 어떤 것도 불평하면 안 됩니다. 제가 어떤 죄인이었고 어떻게 형벌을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그 고난 받으셨음을 잊지 않고 매시간, 매분, 매초를 살아간다면 내 삶에 불평이 있을 수가 없어야 합니다. 자기 연민도 없어야 합니다. 신세 타령 더더욱 없어야 합니다. 청승 떠는 말과 행동 다 없어야 합니다. 나를 위해 예수님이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자꾸 잊어서 죄송합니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제가 구원받은 그 감격을 오늘 성경 말씀을 상고하면서 더더욱 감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어제는 불평하지 않아도 될 일을 불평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래도 궁시렁거리는 시간은 약 2분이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얼른 제자리 제 자세로 돌아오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곳 주민들 양식을 나눠주는 날입니다. 3,000명이 넘는 숫자의 사람들에게 매주 이렇게 옥수수 가루를 나눠줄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이분들이 우리 부부를 너무나 감사하면서 우리를 위한 축복 기도를 넘치게 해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축복은 이분들 양식 공급을 할 수 있도록 5,000원 계좌 후원하신 모든 분들의 헌신이니 그분들을 모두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는 오늘 키스왈리 레슨이 있습니다. 미리 복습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주 성도님들에게 내가 요즘 키스왈리를 배우기 시작했으니 곧 키스왈리로 설교할 거라고 하니 모두 다 환성을 지르면서 얼마나 좋아들 하시는지. 흐흐흐. 이분들을 실망시키면 안 되니까 제가 키스왈리 진도를 팍팍 잘 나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예수님께서 그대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어쩌면 예수님 믿는 저희들은 이 얘기가 참 식상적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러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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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그러면 아, 돌아가셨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나를 위해 돌아가셨다 하는 거에 대한 감사의 표현 중 하나는 불평을 안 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우리가 왜 교회 가면 그 대표 기도, 예배 시작할 때 왜 대표 기도 하시잖아요. 그때 많은 대표 기도에 아주 그냥 FM 문장 중 하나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이렇게 기도문에 많이 사용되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그대와 나입니다. 우리가 암만 힘든 일을 겪는다 하더라도 지금 이 시간에 십자가의 고난을 겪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대 십자가에 달려있나요? 그렇진 않잖아. 그죠?
정말 정말 어려워도 십자가 고난보다 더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없다 할진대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신 것에 대해서 그 정말로 그 실제적인 적용, application, practical application, practical one. 내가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이것을 감사하는 practical application, 실제적인 적용은 오늘, 적어도 오늘 하루 불평 아무것도 하지 말기. 무조건 불평하지 말기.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까. 너무 고마우니까. 정말 고마우니까. 진짜 고마우니까. 핵 고마우니까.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어려움이 있을 때 감사로 이기는 것이 가장 지혜롭습니다. 불평과 불신과 불만과 원망으로 우리들의 겪고 있는 상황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대신 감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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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우리는 상황을, 어려운 환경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그 감사의 표현으로 오늘, 적어도 오늘 하루 종일 절대로 불평하지 않겠다. 불만 no, 불평 no, 원망 더더욱 no, no, no. 알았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대답하고 계시나요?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주님이 그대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아무것도 포기하지 마시고 불평하지 마시고 하루를 잘 이겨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